여러분, 이렇게 하면 아보카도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연구소 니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 하면서 많이 먹는 음식, 과일 같은 것들이 있죠. 그런데 이제 건강을 생각해서 아보카도를 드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아보카도 같은 경우는 익힘의 정도에 따라서 정말 상태가 단단하거나 부드럽거나 이렇게 나눠지는 과일 중에 하나인데요. 이 아보카도 같은 경우는 그래서 대부분 후숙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뭐 우리가 후숙해서 먹는 과일들 여러 가지 있죠. 뭐 바나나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요. 그런데 이 아보카도 후숙을 잘못하면 정말 이상한 맛이 나는 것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아보카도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
자, 여러분, 어떻게 아보카도를 남들보다 다르게 맛있게 숙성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자, 이렇게 종이가방을 이용하는 겁니다. 종이가방. 이 종이 비닐 같은 경우는 이게 완전히 밀폐되지 않고 미세하게 숨을 쉬는 통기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습거나 곰팡이는 발생하지 않고 신선한 상태를 유지해 줍니다. 이게 아보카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렇게 종이 박스에서 넣어서 후숙을 하시면 아보카도가 맛있게 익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과일 같은 경우는 에틸렌 가스가 나오거든요. 이 에틸렌 가스가 종이봉투 안에 머물러 가지고 농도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 에틸렌 가스가 이 과일을 후숙을 잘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 종이봉투의 효과로 이 과일들 후숙을 상당히 맛있게 진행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종이봉투 안에 넣어두면은 외부 온도 변화로부터 과일이 보호되기 때문에 숙성도 일정하게 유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도 변화도 잡아준다는 거죠. 그리고 아보카도랑 내가 같이 뭔가를 숙성을 더 시키고 싶다 이러실 때는 사과나 바나나를 같이 넣어주시면 요렇게 후숙이 맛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 아보카도 숙성은 요렇게 종이 가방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찾아보셨나요? 이처럼 종이가방 하나만 있으면 아보카도 후숙을 가장 맛있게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아보카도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 같은 게 되게 없어져 버리거나 이렇게 뭐 이렇게 날아가 버리면 과일 후숙이 되게 안 되는데, 이 종이 박스 같은 경우는 장독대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공기층이 완전히 밀폐된 게 아니라 나가고 들어오고 이런 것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에틸렌을 이 안에다가 잘 보관할 수 있고, 그래서 과일이 일정하게 맛이 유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아보카도 드실 때 이렇게 다른 데다 뭐 밖에다 꺼내 놓는다거나 냉장고에서 익힌다거나 뭐 이러지 마시고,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종이가방 후숙을 통해서 가장 맛있는 상태의 아보카도로 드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아보카도 가장 맛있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